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저녁 식사로 지금 아얌 나시고랭 닭볶음밥과 sambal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이전에는 sambal matah라는 거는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sambal mentah라는 거를 해볼 건데요. 지난달에 숨바와에 가서 제가 좀 배워왔어요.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데 오늘 해보려고. 왜냐면 이 sambal mentah가 어느 반찬 어느 밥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아마 발리에 여행을 와봤던 적이 있으신 분들은 이 sambal을 한 번씩은 다 맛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제 친구들도 다 너무 좋아해. 발리 놀러 왔던 친구들은 정말 sambal 맨날 찾을 정도로 좋아하고, 제가 한국에 갈 때에는 sambal 어떻게 만드냐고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때는 내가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서 가르쳐 주질 못했어요. 근데 이제 드디어 오늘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보고, 만약에 우리 남편이 인도네시아 사람이잖아요. 맛있다고 하면 진짜 맛있는 거니까 성공하는 걸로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어, 재료 같은 것들은 한국에서도 대부분 구할 수 있어서 아마 발리 sambal이 너무 땡긴다 하시면 집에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sambal을 시작하기 전에 밥부터 해야겠어요. 어, 한국에서는 저희가 보통 수돗물로 씻은 다음에 나중에 지을 때에는 생수를 부어서 밥을 하잖아요. 근데 발리에서는 처음부터 생수로 해야 돼요. 왜냐면 이게 지하수이다 보니까는 조금 불안한 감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씻을 때부터 생수로 쭉. 이게 좀 귀찮아. 그냥 수도꼭지 딱 틀고서는 하면 되는데 이거는 쌀 씻을 때 매번 이제 아쿠아를 준비해가지고 씻어야 되니까 좀, 좀 귀찮아요, 이거. 일단 기본적으로 재료는 이렇게 토마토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샬롯, 조그만 양파, 그리고 고추가 있어요. 요게 가장 엑기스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또 하나 있는데 이거는 한국에 없어서 저도 친구한테 사다 주고는 한 건데, 이거는, 어, 한국에서 뭘로 대체해야 하지? 제 생각에는 이 terasi udang은 젓갈이랑 진짜 비슷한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액체 육젓 있잖아요. 그거를 한 스푼을 max로 잡고 좀 덜 넣거나 아니면 한 스푼을 다 넣거나 이렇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지금 sambal mentah에는 반 블럭만 쓸 거예요. 이거 하나를 다 넣기에는 지금 토마토랑 해서 양을 많이 만들 게 아니라서 반 블럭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쌈발을 만들려고 하기 전에 가장 처음에 해야 할 일은 아까 이렇게 씻어놓은 재료들을 다질 거예요. 사실은 이걸 다지는 도구가 따로 있어요. 이제 현지인들은 돌로 된 거에 이렇게 비벼가지고 만드는데 그게 제일 맛있대요. 근데 저는 그거를 갖고 있질 않아가지고 양을 많이 하면 블렌더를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양이 적으니까 한 끼 먹을 것만 만들 거거든. 그래서 지금 곰돌이 다지기로 만들 거예요. 아주 그냥 요기네. 만능이야, 곰돌이 다지기. 볶음밥 할 때도 좋고 이런 거 다질 때도 좋고 최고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다져볼게요. 자, 일단 고추부터. 오, 좋아. 잘 다져지고 있어. 자, 다져진 고추를, 아, 이거 칼이 너무 작다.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 다져진 고추를 이쪽에 담고. 어우, 냄새가 아주 매워요. 고추 양은 매운 거 좋아하시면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근데 저는 이따가 나시고랭이랑 딱 한 번 먹을 것만 만들 거라서. 그리고 이번에는 샬럿. 샬롯을 다질 거예요. 곰돌이 다지기에 넣고. 와, 진짜 짱이야. 최고야, 최고. 너무 잘 다져주는 거 아니야? 저는 이 샬롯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엄청 많이 먹어요. 그래서 나중에 밤에 뽀뽀하려고 그러면 여기가 뽀뽀를 안 해줘. 너무 냄새난대. <laughs> 그리고 다음은 토마토. 토마토는 너무 잘게 다지지 않고 대충 좀 덩어리가 있어야 맛있더라고요. 이건 뭐 개인적인 취향이랄까? 자, 토마토도 다져볼게요. 토마토도 다 다져졌어요. 음, 맛있어. 어, 매워. 어, 매워. 고추가 묻었나봐. 어, 매워. 음, 쿨다. 어, 큰 거 좀 잘라. 어, 그래도 양이 많다. 한 번만 먹고 말 건데.
자, 이제 중요한 스라시가 들어가야 될 거예요. 저는 이거를 반 블럭만 쓸 거예요. 어우, 냄새. 이게 냄새가 어떠냐면, 어, 한국에 있는 재료를 생각하면 약간 멸치젓갈 있죠. 멸-, 젓갈 시장에 가면은 막 멸치젓, 막, 어, 멜젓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냄새야. 근데 그게 이렇게 고체 형태로 굳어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또 넣어야 맛이 나. 이거랑 소금이랑 설탕 이제 들어가면 돼요. 이거 워낙 딱딱해가지고 잘 안 풀어지더라고. 저는 대충 이렇게 잘게 뿌개가지고 쓰거든요. 잘게 뿌개서 넣고 비, 볶, 이제 막 비벼야 돼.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건 소금, 그리고 설탕을 한 숟갈 넣을 거예요. 아, 그때 이부가 하시는 거 보니까는 설탕을 제법 많이 넣으시더라고. 저는 지금 한 반 숟갈 정도 넣었거든요. 먹어보고서는 조절을 하려고요. 아, 그 돌로 된 그게 있어야 돼. 이렇게 막 뭉개는 게. 그게 있어야 맛이 딱 나고 이제 이게 즙이 다 나오고 막 이러는 건데. 어머! 헉! 사실 여기 조그만 제룩 니피스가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안 사왔네요. 아이, 몰라. 없는데 어떡해. 일단 이렇게 제가 다 섞었거든요. 맛을 한번 볼게요. 아, 그 조그만 귤 제룩 니피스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약간 새콤할 거 아니야. 그거 하나가 좀 아쉽네. 어, 냄새는 딱이야. 냄새는 진짜 sambal mentah 딱, 어, 딱 그 냄새야. 하, 저는 천재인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이렇게, 어, 블렌더로 갈지도 않고 그 현지 분들이 쓰는 돌로 이렇게 민 것도 아닌데 맛있네. 어, 얼큰하네.
맛있다. 소금 한 이거 이걸로 소금 반에 반? 한 삼분의 일 정도 넣고 설탕 반 넣은 거거든요. 맛있네. 맛있어. 맛있네. 잘했네, 잘했어. 이제 아얌 나시고랭만 만들면 돼요. 이거 sambal, sambal mentah 나 고추 세 개밖에 안 넣지 않았나 아까? 바로 땀나요. 아, 얼큰해. 아, 이럴까봐 내가 고추 좀만 넣는다고 넣은 건데. 아씨, 바로 땀나네. 나 어떡해. 나 병 걸렸나봐. 왜 이렇게 땀 많이 흘려? 매운 거 먹으면? 어쨌든 맵지만 맛있어요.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은 저보다 고추를 하나 더 빼세요. 그럼 될 것 같아요. 나시고랭을 딱 끝내자마자 방금 남편이 도착했어요. 안녕. Selamat datang. Gimana kakinya masih sakit 여보?
Lapar perutnya.
어, makanannya udah.
Ini depak.
음, 좋아?
Biasa aja.
오호호호. 오늘의 저녁은 ayam nasi goreng과 sambal mentah야. 여보, yang penting itu sambal mentah.
Oh, wah ini spicy banget. <gasps> Uh.
Cobalah. Ya, jangan alay. Jujur aja.
Wah, ini enak banget.
Apa? Nasi goreng atau sambal?
Nasi gorengnya enak karena ada ayam panggang.
Uh-uh. Kalau sambal?
Sambalnya debak.
진짜?
Hmm, rasanya fresh banget.
진짜로? <gasps> Tapi bebe itu tanpa jeruk nipis.
Ini dengan terasi kan?
응, sama terasi, tomat.
Hmm, enak banget.
Tadi siang aku lupa beli jeruk nipis.
Oh,
Jeruk nipis yang kecil itu bebe.
jeruk purut.
Nipis, 아니야?
Jeruk purut.
Namanya jeruk purut?
Hmm.
Oh, tapi tanpa itu tidak apa-apa.
Hmm.
Hmm.
Hmm, enak banget.
오.
좋아, 좋아.
Hmm. Hmm.
짠짠짠짠짠짠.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솔직하게 맛있대요.
Iya.
쌈발이 진짜 와룽을 열라, 열 정도로 맛있대. 성공이야, 대성공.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국에서 만약에 만드실 때에는 제가 아까 했던 방법이랑 진짜 너무 쉽잖아요. 거기에 젓갈만, 그것만 조금 대체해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 요리는 대성공! 이제 쌈발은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자신감이 완전 많이 붙었어. <laughs> 그러니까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저 좋아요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에도 또 맛있는, 어, 발리 요리를 배우게 되면은 꼭 레시피를 공유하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